안녕하세요 여러분, 솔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논문 쓰다가 너무너무 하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딴짓을 해보려고 이렇게 앉았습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그 논문 같이 읽는 영상 보시면서 citation 관리를 어떻게 하냐고 많이 물어봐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EndNote를 사용해서 공짜로
공짜로.
citation 관리를 하고 논문 쓰면서 간편하게 citation들을 넣을 수 있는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조만간 논문을 쓰셔야 될 분들한테는 되게 도움이 많이 될 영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끝까지 봐주세요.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시작하기 전에 준비물이 두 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EndNote 웹에 들어가서 회원가입을 해야 돼요. 이게 EndNote 웹으로 꼭 들어가셔야 되는 게, 그냥 EndNote로 들어가면 이거는 유료예요. 그래서 우리는 컴퓨터에 이 프로그램을 다운받을 필요까지 없거든요. 웬만한 기능은 EndNote 웹 버전으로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EndNote 웹에 들어가셔서 회원가입을 하시면 되고, 맨 처음에 여기 이 다운로드에 들어가서 다운로드를 하는데, 첫 번째는 Cite While You Write 이거를 다운로드를 하셔야 되고요. 설치를 하시면 워드 안에 이제 뜨게 돼가지고 워드로 그 논문 쓰면서 바로바로 citation도 추가를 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이거는 이제 문헌 캡처라고 해서 이건 아주 쉬워요. 뭐 다운받을 것도 없고 그냥 문헌 캡처를 여기 크롬에 즐겨찾기 바에다가 이렇게 넣으면 끝입니다. 그래서 왜 한국어로 돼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편하게 보기 위해서 이름을 바꿔줄게요. 그래서 그냥 EndNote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Cite While You Write랑 문헌 캡처 그리고 회원가입 하면 이제 준비는 끝! 이제 신나게 citation 관리만 하면 됩니다. 논문을 어떻게 추가하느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내가 원하는 논문을 온라인 검색을 해서 여기다가 저는 PubMed로 넣어놨는데 다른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검색하고 싶다고 하면 여기서 즐겨찾기에서 알아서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하면 복사가 됩니다. 저는 PubMed가 제일 쓰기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PubMed 하나만 넣어놓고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검색을 하면 그냥 뭐 이렇게 논문 제목을 검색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내가 잘 알고 있는 저자가 있다든지 하면 저자 <laughs> 이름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없대. 아, 저자. 아, 이렇게 성을 먼저 쓰고 이렇게 하면 나올 거예요, 아마.
없어. 있어? 있어. 두 페이지나 있어요. 어머. 저랑 이름 비슷하신 분들 많이 있나 봐요. 나는 없나 봐. <laughs> 나는 없나 봐. 하여튼 이렇게 뭐 이름으로 검색해도 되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넣겠다고 하면 Female Nursing Graduate Student Stress and Health. 오, 저는 간호대학원생은 아니지만 여자 대학원생 스트레스 많이 공감할 수 있는 주제인 것 같은데요. 95% of nursing graduate students in South Korea are women. 한국은 95% 여자 간호사들은 여자다. 간호대 학원생들은. Academic coursework와 academic 환경 밖에서의 일에 치여서 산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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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감할 수 있는 주제. 하여튼 이렇게 원하는 논문을 찾았다고 하면 어떻게 추가하냐. 여기 위에를 클릭하시면 그룹에 추가. 그래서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제가 그룹을 엄청 많이 세분화되게 해서 만들어놨어요. 그 이유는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텐데 여기서 넣고 싶은 그룹이 없다고 하시면 이거를 클릭하시면 바로 새 그룹을 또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처음에는 논문을 추가하실 때는 이렇게 세분화된 그룹을 많이 만들어 놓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제목을 또 복사 붙여넣기 복사 붙여넣기 하면은 귀찮잖아요. 그래서 아까 이럴 때는 이제 아까 여기 추가해 놓은 이 엔드노트 이 즐겨찾기가 아주 힘을 톡톡히 발휘하는 순간이 왔습니다. PubMed에서 검색을 하면 아주 쉽게 import를 할 수 있어요. 그럼 이거를 했으니까 똑같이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 제목을 PubMed에서 검색을 하면 유진정 선생님이 쓰신 논문인데 이거를 아까 같이 그 제목을 찾아서 다 일일이 쳐서 할 필요가 없이 여기서 이 즐겨찾기 바에서 엔드노트 누르면 이렇게 뜨거든요. 그럼 아까 엔드노트 웹에서 로그인했던 그 아이디로 똑같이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 벌써 나왔습니다. 그러면 지금 웬만한 것들은 다 알아서 자동으로 여기 다 import가 됐거든요. 여기서 하나 지정해줘야 될 거는 이제 어느 그룹에 넣어야 될지. 아까랑 마찬가지로 내가 원하는 그룹이 없으면 여기다가 새로 써주시면 알아서 거기로 들어가고 나중에 누를 때는 하나 새로 만들어 볼까요? 유튜브용. 해서 마지막에 저장 위치 눌러주시면 엔드노트 누르면 안 돼요. 이거는 그 프로그램이고 우리는 엔드노트 웹 버전이니까 myendnote.com 클릭한 다음에 저장 누르면 자동으로 이제 들어가 있어요. 그럼 여기 보시면 새로 고침 해볼게요.
내 문헌에서 보면 유튜브용 해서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목록에 이렇게 있을 때 무슨 내용이었지? 나중에 이제 볼 때 헷갈리면 여기를 누르면 바로 또 여기 링크로 이렇게 가게 되니까 엄청 편해요. 그냥 논문 막 검색해가지고 복붙할 필요도 없고 그냥 이것만 하나 누르면 알아서 들어갑니다. 그런데 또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요. 이렇게 PubMed 말고 그냥 이 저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볼 수도 있잖아요. 지금 article로 해서 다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보면은 봐봐요. 웹페이지로 이렇게 돼 있고 타이틀 이거는 들어갔는데 나머지 이제 이것들을 제가 다 쳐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그 저자 목록을 써줘야 되는데 저자 목록 아까는 자동으로 들어갔잖아요. 근데 이제는 제가 성을 다 치고 성을 이렇게 미야시타 하고 이름은 이렇게 T만 쓰는데 이거를 다 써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조금 그래도 저자들이 많이 없어서 괜찮은데 막 저자가 30명씩 있고 이렇게 되면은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PubMed에서 검색을 해서 거기서 넣는 거를 그래서 추천드리는 거예요. 나봐요. 근데 PubMed에서 하면 보시죠. 여기 저널하고 이름이랑 자동으로 아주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웬만한 논문은 다 이런 식으로 PubMed에서 검색 안 되는 논문 빼면 웬만한 논문은 이렇게 해서 쉽게 잘 넣을 수가 있습니다.